안녕하세요. 마인드 디톡스의 묻지마 캔디입니다. 오늘의 방송 제목은 상간녀와 아내의 차이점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내 남편이 바람이 났습니다. 내가 아닌 다른 여자가 더 좋다고 합니다. 그 여자에게 푹 빠져서 자기 자식도 눈에 보이지 않고 아내도 보이지 않나 봅니다. 카톡 프사 등을 통해서 확인한 상간녀의 얼굴이 좀 더 이쁘거나 나이가 어리거나 스펙이 좋거나 하면 남편의 바람으로 낮아질 대로 낮아진 아내의 자존감은 더 바닥을 치게 됩니다. 난 여자로서 매력이 없나 보다. 내 가슴이 작아서, 처져서, 키가 작아서, 뚱뚱해서 남편이 바람을 폈나 보다. 나름 또래에 비해서 외모에 대한 자신감을 가지고 정말 매력적인 외모를 가지고 계신 아내분들조차도 상간녀에게 질투심을 느끼게 되고 화가 치밀어 오릅니다. 사실 이때 아내분들 가슴 수술도 하고 이쁜이 수술도 하고 얼굴 성형 수술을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남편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무너진 자존감을 회복하기 위해서 자신의 만족을 위해서 하는 거라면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런 수술을 하지 않아도 아내분 현재 모습 자체도 아름답고 멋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저도 가슴 수술에 대한 고민은 현재도 하고 있습니다만, 중요한 건 내가 나 자신 스스로를 있는 그대로 사랑해주고 귀하게 여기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사랑하는 모습 자체가 정말로 매력적이거든요. 가끔 얼굴도 너무 이쁘고 몸매도 쭉쭉 빵빵인데 항상 자신이 부족하다라고 생각하고 성형수술을 하거나 자신의 외모에 대해서 계속해서 만족하지 못하고 불만을 가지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은 정말 매력적이지 않거든요. 사실 상간녀와 아내의 가치는 비교 대상이 아닙니다. 제가 상담을 하면서 느낀 것은 솔직히 대부분이 상간녀보다 아내 외모가 훨씬 더 나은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개중에는 상간녀가 나이도 어리고 이쁜 경우가 간혹 있었지만 그래봤자 상간녀입니다. 역으로 생각해보면 나이 차이 많이 나는 늙은 아저씨, 자식도 있는 남의 집 아저씨가 좋다고 도둑 고양이처럼 숨어서 만나는 여자라는 사실입니다. 불쌍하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결핍감 덩어리의 관종들이 상간녀 대부분의 특징입니다. 요즘 남자들 결혼할 여자를 구할 때 정말 까다롭습니다. 예전처럼 사랑해서 아무런 조건도 안 보고 사랑만으로 결혼하지 않습니다. 내 아내로 두고 내 자식을 출산하고 함께 키우고 싶고 내 집안 식구들과 함께 연을 이어서 살고 싶은 여자를 고르고 고른 겁니다.
혼인신고라는 법적인 신고도 하고 내 아이들의 엄마, 내 와이프, 우리 집안의 며느리 등 사회적으로 인정받고 함께 살아가고 싶은 여자를 선택한 겁니다. 만약 상간녀가 본인에게 더 가치 있고 떳떳하다면 아내와 이혼하고 상간녀와 결혼해서 사는 게 맞지 않습니까? 사랑은 변한다고 하니까. 근데 글쎄 그게 과연 사랑일까요? 사랑한다면 함께 평생 같이 할 것을 약속하고 그 여자와 법적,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혼인신고도 함께 하고 살아가는 게 맞지 않습니까? 쾌락만 있고 책임이 없는 관계라는 거죠. 그러니 얼마나 좋겠습니까? 역으로 생각해보면요. 아내와는 집안의 대소사를 함께 고민하고 결정해야 하고 아이들을 어떻게 키울 것인지 양육에 대해서 함께 책임을 다해야 합니다. 월급도 벌어다가 따박따박 갖다 바쳐야 합니다. 책임과 의무가 따르는 관계가 바로 부부관계입니다. 섹스만 하면 되고 그나마 정서적으로 엮였다고 하더라도 밥 먹고 술 마시고 이야기하고 전화하고 카톡하고 이게 전부라는 거죠. 의무와 책임이 없으니 다툴 일도 없고 그냥 섹스 이야기, 본인들이 말하는 사랑 노름만 하면 땡! 땡인 관계입니다. 상간녀 또한 임자 있는 남자를 만나다 보니 주변 지인이나 친한 친구, 가족들에게조차 소개할 수도 없습니다. 숨어서 눈치를 보면서 만나야 하는 관계인 뿐인 거죠. 그래서 그들이 가장 편안해하는 공간은 바로 모텔 등 숙박업소 아닙니까? 바퀴벌레처럼 어둡고 은밀하고 음침한 곳에서만 당당해지는 그런 관계일 뿐입니다. 여러분들은 남편과 결혼하고 아이들을 낳아서 키우고 집안의 경조사도 함께 치르고 한 가정의 역사와 이데올로기를 남편과 함께 해왔습니다. 그런 남편이 현재는 상간녀에게 미쳐서 날뛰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시트콤 같고 믿기지 않고 당황스러우시죠? 본처의 가치가 큰 것처럼 여러분들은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묵묵히 그 자리에서 버티고 지키시면 됩니다. 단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버티기만 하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우리 가정과 전혀 상관없는 암덩어리와 같은 상간녀를 소송과 박살로 쳐내면서 버티셔야 합니다. 많이 힘드시죠? 남편 또한 시간이 지나서 자신이 미쳤을 때도 묵묵히 가정을 지킨 아내에 대한 미안함, 죄책감, 더불어 아내에 대한 신뢰와 가치는 남편이 제정신을 차리고 돌아오고 나서는 더 높아질 거라고 믿습니다. 지금 현재도 힘든 가운데 너무나 잘하고 계신 아내분들 파이팅이고요. 절대로 상간녀와 비교해서 자신을 비하하거나 자존감이 낮아지지 않았으면 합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에서 묻지마 캔디 마인드 디톡스로 검색을 해주세요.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문제 해결에 실질적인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ave a sweet mind detox. 다음 방송일에 우리 또 만나요. 안녕.